즐거운 도전, 행복한 합격. 이것만 알면 요양보호사 합격할 수 있다. 노동부 지정 우수훈련기관인 경인요양보호사교육원에서 제공하는 6시간 만에 끝내는 요양보호사 핵심 요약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3장 요양보호 각론 3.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397쪽부터 하겠습니다. 단원로는 1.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2. 상황별 의사소통, 3. 여가활동 돕기가 있는데, 이 단원은 매 시험마다 4문제에서 6문제 정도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효과적인 의사소통에서는 경청하는 방법, 공감적인 대화법, 나 전달법 등이 시험에 자주 나오고, 상황별 의사소통에서는 각 상황이 고루고루 출제되지만 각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정확하게 하신다면 의사소통 방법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가활동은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유형별로 어떤 활동이 있는지 특히 자기개발과 소일활동을 관심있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1. 의사소통의 필요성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소통의 필요성은 대상자 및 가족과의 신뢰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 대상자를 이해하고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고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나의 생각을 감추지 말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타 전문직과의 업무 협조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게 의사소통의 필요성이 되겠습니다. 의사소통의 유형은 언어적 의사소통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의사소통 이전에 메라비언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메라비언의 법칙은 메라비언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들 발음이 좀 어렵지만 이 발음은 그냥 안 외우셔도 됩니다. 아, 이런 게 있다. 메라 뭐라고 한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은 상대방과의 의사소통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55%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시각적인 요소는 자세, 복장, 용모와 복장, 제스처 등 외부적으로 보이는 부분을 말하고, 청각적인 부분은 목소리의 톤이나 음색 등 언어의 품질을 말하며, 언어는 말의 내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메라비언의 법칙의 내용에 따르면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호감 또는 비호감을 느끼는 데 상대방이 하는 말의 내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7%, 말의 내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7%로 미미하다는 겁니다. 언어적인 요소에, 여러분들 언어적인 요소의 말의 내용이 7%밖에 차지하지 않고, 반면 말할 때의 태도나 목소리 등 말의 내용과 직접적으로 관계는 없는 요소가, 말의 내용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요소가 93%를 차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대방으로부터 이미지를 좌우한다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 언어적 요소요. 여러분 언어적 요소 55%, 음성 38%, 그래서 두 개 합쳐서 93%. 나머지 언어적 요소, 그래서 말의 내용이나 표현력은 7%밖에 차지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메라비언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비언어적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의사소통 방법에서 비언어적 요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비언어적 의사소통에서는 바람직한 태도와 바람직하지 않는 태도가 있는데, 바람직하지 않는 태도는 여러분들이 교재를 참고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여기에서는 바람직한 태도를 위주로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굴 표정은 따뜻하고 배려하는 표정이어야 되고, 간간히 적절하게 짓는 미소, 얼굴에는 항상 미소가 있는 게 의사소통에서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자세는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 대상자를 향해서입니다. 약간 기울인 자세, 그리고 관심을 보이는 편안한 자세를 바람직한 태도라고 하고, 눈맞춤은 대상자와 같은 눈높이, 대상자보다 높거나 낮지 않는 같은 눈높이가 되겠고요. 어조는 크지 않고 분명한 발음을 해야 되며 상대방의 느낌과 정서에 반응하는 어조여야 되겠습니다. 즉 말해서 리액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비언어적 의사소통 기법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으로 먼저 라포 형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포 형성이란 상대방과의 마음이 잘 통하는 정도를 말하겠습니다. 라포 형성이 잘 되었다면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었다. 어르신하고 저하고는 라포 형성이 잘 됐어요. 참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르신들이 잘 알아들으면 좋겠지만 이건 사회복지 쪽에서 전문 용어로 쓰는 용어입니다. 라포 형성. 다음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할 게 경청, 공감, 말하기에서 나 전달법, 그리고 침묵, 수용, 말벗하기 등이 있습니다. 각 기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상당히 전문가적인 부분입니다. 즉 어렵다는 뜻입니다. 사회복지 전공을 했던 사람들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75점이 목표입니다. 너무 어려운 것은 본 동영상을 몇 차례 반복해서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될 수 있으니 처음부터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천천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경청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경청은 올바로 듣는답니다. 자, 올바로 듣는 방법은 대화를 독점하지 않고 순서를 지키면서 대화를 하는 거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 수용을 해야 되고, 시선을 맞추고 오감을 동원해서 적극적으로 듣는다. 자, 흥분하지 않고 특히 비판하지 않는다. 남의 말을 비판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말의 의미를 이해한다. 말만 듣는 게 아니고 말의 뜻을 잘 의미를 이해하는 게 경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청 잘 듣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경청의 방법. 다음은 경청을 방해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을 방해하는 것, 잘못 경청하는 겁니다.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 대충 짐작해서 듣거나 비교하고 조언을 하려고 한다. 상대방의 말을 나의 경험에 맞추어서 나의 경험에 맞지 않으면 틀렸다, 잘못됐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박하거나 슬쩍 내가 말하기 곤란한 건 슬쩍 넘어간다 할지 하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이게 경청을 방해하는 것. 특히 여러분들 경청을 잘하는 것보다 경청을 방해하는 것이 시험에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감입니다. 공감. 공감이란 상대방이 하는 말을 상대방의 관점에서, 상대방의 관점입니다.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감정을 함께 느끼며 자신이 느낀 바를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감은 상대방 입장에서 듣고 상대방 입장에서 감정을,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땠을까 하는 걸 느끼고 나서 그 느낀 거를 나의 느낀 바를 전달하는 것까지가 공감이 되겠습니다. 자, 공감의 이해, 여기에서는 예제 부분이 시험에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 보겠습니다. 1번 요양보호사님은 나에게 양치질해라, 옷 갈아입어라 등 나를 어른 취급해서 신경질이 나요 하고 어르신이 말씀하셨을 때 요양보호사가 공감적인 대답을 가장 잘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시겠습니다. 제가 일일이 간섭해서 화가 나셨어요? 어르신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죠. 제가 일일이 간섭하니까 화가 나셨어요, 어르신? 이렇게 대답하는 게 공감적인 대화 방법입니다. 다음은 지난번 요양보호사가 더 잘했는데, 그럼 뭐예요? 지금 요양보호사가 뭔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요양보호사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어요? 공감적인 반응하면, 그러면 어르신, 그럼 그 어르신 요양보호사한테 해주세요 하시고 말씀하시면 안 되겠죠. 공감적인 대화 방법. 지난번 요양보호사가 더 잘하셨나 봐요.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공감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느끼면서 나의 느낌을까지 전달해 주는 것. 이거 공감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이 예제 잘 보시도록 하시고요. 세 번째, 아이고 여기저기 아파. 갈수록 더 아픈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공감적인 대화 방법은 뭐냐? 건강하게 사시고 싶은데 아프시니까 힘드시죠? 이렇게 어르신 입장에서 말씀하시는 것, 공감. 여러분들 이 대화의 예제에 1, 2, 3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지는 않지만 실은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되시고 나면 이런 대화 방법을 꼭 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제 4번. 낮잠을 자서 밤에 잠을 못 잤어. 낮잠을 자지 말아야지. 그랬을 때 요양보호사는 또 뭐라고 해야 되느냐? 자, 네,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낮잠 자지 말고요. 그래야만 밤에 잠 잘 주무실 수 있으니까 어르신 생각대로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대화하는 거, 공감적인 대화. 다음은 나전달법입니다. 말하기 중에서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 나전달법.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전달법. 나를 전달한다. 자, 그래서 방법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주어로 말한다. 두 번째, 상대방의 행동과 상황을 그대로 비난 없이, 이건 비난 없이가 중요합니다. 비난 없이 그대로 말하고, 그다음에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느낀 바를 솔직하게 말하고 내가 원하는 바를 말합니다. 그리고 전달한 말을 건넨 후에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듣는 것. 그래서 여기는 나를 주어로 한다. 그러니까 나를 전달한다. 나의 생각을 전달한다. 이게 나 전달법입니다. 나 전달법의 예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제. 함께 업무를 하기로 한 동료가 약속 시간보다 늦었을 때 나 전달법으로 어떻게 대화를 표현을 해야 되느냐. 첫 번째, 행동입니다. 행동은 비난 없이 상대방의 상황을 비난 없이 이야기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행동에서 상황을 비난 없이 이야기하는 거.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두 번째 영향, 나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함께 일하는데 지장이 있어요.
세 번째, 나의 느낌, 내가 느낀 바를 진솔하게 말하는 겁니다. 기다리는 동안 걱정도 되고 조바심도 났어요. 네 번째, 바램, 내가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전달하는 거. 자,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으로 약속 시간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래요. 이런 나 전달법은 나의 행동, 영향, 나의 느낌, 나의 바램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나 전달법의 가장 정석입니다. 여러분들 이 나 전달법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나 전달법이. 근데 나 전달법이 여러분들 그냥 외우려고 하시지 말고, 첫째, 나의 생각을 전한다. 내가 원하는 바를 전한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 상대방의 행동, 상황을 비난 없이 이야기하고, 두 번째, 거기에 미치는 영향을 이야기하고, 내가 느낀 바를 진솔하게 구체적으로 전달하면 나 전달법에서 아주 대화를 잘하는 게 되겠습니다. 나 전달법의 예제 또 하나 보겠습니다. 대화를 나누는데 반응이 없는 동료가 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무 말을 안 하니까 제가 답답해요. 아무 말을 안 하니까 내가 답답해요. 앞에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요약해서 간단간단하게 하면서 그래서 답답하니 어떤 반응을 좀 보여주세요. 이런 말이 뒤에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입니다. 대상자가 시간을 자꾸 변경할 때 요양보호사 난감하죠. 네, 이럴 때, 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그랬을 때 나의 전달법으로 대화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르신, 자꾸 시간을 바꾸셔서 제가 당황스럽네요. 이렇게 나의 생각을 나의 있는 그대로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대상자가 옷을 입는 것을 거부할 때 요양보호사 어떻게 나 전달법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르신이 옷을 갈아입지 않으려고 하니까 제가 힘들어요. 어르신, 그러니 옷을 좀 이쁘게 갈아입어 주세요. 이렇게 나의 생각, 나 전달법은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예제 4번, 대상자가 아직 식사를 않고 누워있을 때, 식사를 하지 않고 누워있을 때 나 전달법으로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느냐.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시니까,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셨다니 걱정이 되네요. 요양보호사 아침에 출근해서 보니까 어르신 식사도 않고 누워 계셔요. 그럴 때 요양보호사가 하는 이야기, 아침 식사를 안 하셨다니 걱정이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하시겠죠. 그 다음에 제가 아침 식사를 맛있게 준비할 테니까 일어나서 식사 좀 드세요. 이런 식의 나 전달법. 이 나 전달법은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효과적인 의사소통 방법의 침묵 부분입니다. 침묵. 자, 침묵은 서로 생각을 정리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조용히 있으면 서로가 어떤 생각이지? 지금 이런 말에 어떤 의미일까? 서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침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용입니다. 수용. 상대방의 표현을 비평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비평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단순한 동의나 칭찬과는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용, 비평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다고 동의한 거나 칭찬하는 건 아닙니다. 네, 수용은. 다음에 말벗하기입니다. 말벗하기. 요양보호사와 대상자 간의 의사소통의 출발점이 말벗입니다. 하지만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관계를 형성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말벗하기에서. 이번에는 상황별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표준교재 410쪽입니다. 표준교재 410쪽 상황별 의사소통에서 먼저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상황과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상황으로 나눠서 먼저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상황, 그리고 다음에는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경우는 어떤 장애가 있느냐, 그 장애 상황별로 의사소통 방법을 공부하시겠습니다. 지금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경우는 대상자는 이름으로 호칭을 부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누구누구 어르신 이렇게요. 대상자의 가족과 수시로 정보를 교환하고 가족에게 대상자의 부정적인 행동이나 느낌을 말할 때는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하는 거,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하는 거. 그리고 의료진으로부터 정보를 입수했을 때는 즉시 가족에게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경우는 문제가 안 되겠죠. 다음에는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대상자 중에서 노인성 난청입니다. 난청은 못 듣는 거죠. 노인성 난청의 대상자의 의사소통 방법. 그래서 청각기능에 장애가 있는 경우, 먼저 대화 방법입니다. 먼저 대상자의 눈을 보며 정면에서 이야기한다. 못 듣기 때문에 대상자의 정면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못 듣는 대상자입니다. 청각기능에 장애가 있는 경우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입을 크게 벌리며 정확하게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입모양을 보고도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몸짓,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를 전달하고 이해가 될 때까지 되풀이하고 이해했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차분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는 보청기의 입력은 크게요. 그리고 못 들으니까 입력을 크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출력은 낮게 조절해 주는 게 청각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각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시각장애, 눈으로 보는 게 어렵다는 거죠. 자, 색상이나 형태를 파악하기 어려운 대상 장애가 있고, 그래서 이 대상자들은 촉각이나 후각 등에 의지해서 대상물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대상자에게 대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대상자의 정면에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 이쪽 저쪽 대명사를 사용하지 않는다. 보지 못하는데 이쪽 저쪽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쪽 저쪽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지 않는다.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시각장애인에게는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11시 방향에, 2시 방향에, 11시 방향이면 왼쪽이 되겠습니까? 오른쪽이 되겠습니까? 시각장애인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 정면에서 약간 왼쪽이 되겠습니다. 그게 11시 방향. 2시 방향 그러면 정면에서 오른쪽으로 약간 갔을 때가 2시 방향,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시각장애인에게는 시계 방향으로 설명한다. 이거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대상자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설명하는 것을 원칙을 정한다. 어르신이 생각했을 때 오른쪽 왼쪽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하고 먼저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상자를 만나면 먼저 신체 접촉을 하기 전에 말을 먼저 건넵니다. 어르신 안녕하셨어요 하고 먼저 못 보시니까 그래야지 그 신체 접촉을 먼저 하면은 어르신이 놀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말을 건네는 거. 그다음에 이미지 전달이 어려운 사물은 촉각을 먼저 만져보고 이해를 시키는 거. 자, 언어 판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입니다. 언어 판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 말하는 능력이나 듣고 이해하는 능력에 장애가 있으니까 말을 잘 못하거나 말을 듣고도 이해를 못하는 장애가 있는 대상자의 방법과의 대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얼굴과 눈을 응시하면서 천천히 말하고, 소음이 있는 곳은 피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하지 않고, 알아듣고 이해가 된 경우에는 예, 아니요라고 짧게 대답하고, 실물 그림판, 실물이나 그림판, 문자판 등을 이용해서 대화를 하고, 잘 표현했을 때는 칭찬과 더불어 공감적인 표현을, 아, 정말 잘해서 저도 기분 좋고 그래요.
잘했어요, 어르신. 어르신 잘하셨고, 저도 이렇게 어르신 하신 거 보니까 좋아요. 어르신도 좋으시죠? 이런 식의 공감적인 표현을 하는 거. 자, 언어와 판단력에 장애가 있는 대상자 방법, 능력에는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하고, 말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하지 않고 실물이나 그림판, 문자판 등을 이용해서 이해를 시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언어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에 실물, 그림판, 문자판, 이거 핵심입니다. 예. 다음에는 판단력, 이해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 즉 말해서 상대방이 말하는 의도를 이해를 못하는 능력이 있는 이해를 못하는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 첫 번째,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하고, 짧은 문장으로입니다. 이해를 잘 못하니까. 예. 다음에 상대방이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이야기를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실물이나 그림판, 문자판을 이용해서 이해를 돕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의력 결핍장애입니다. 주의력 결핍장애. 즉 말해서 주의가 산만하고, 주의력 결핍, 주의가 산만하고 활동량이 많으며 충동성과 학습장애를 보이는 정신적인 증후, 정신증후. 그래서 산만, 뭘 이야기해도 듣지도 않고 산만하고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려고 하고 뭔가 충동적으로 뭐 하려고 하는 정신적으로 어떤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뭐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 단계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환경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여야 된다. 환경적인. 산만하니까 환경의 자극이 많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의를 간단하게, 주의 이것저것 있는 것들도 가능하면 줄이고, 벽에 그림이나 이런 거, 달력 같은 게 있는 것도 가능하면 제거하고 대화를 해야 된다. 또 환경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 그래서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는 대상자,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 핵심 내용이 환경적인 자극을 최대한 줄인다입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천천히 조용히 반복적으로 전달한다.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 시간, 장소, 환경 등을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지남력 장애라고 하면 시간, 장소 등을 기억을 잘 못하는 거. 그래서 이런 대상자에게 대화하는 방법. 첫 번째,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한다. 누구누구 어르신, 박땡땡 어르신 이렇게. 그리고 시간, 장소, 사람, 날짜, 달력, 시계 등을 자주 인식시켜준다. 자주 인식시킨다. 지금 이런데 잘 모르니까 시간이나 장소, 사람이나 이런 걸 잘 기억을 못하고 알아보지 못하니까 이런 걸 자주 인식시켜준다. 그리고 모든 물품에 이름표를 붙이고 주의사항을 문서화시킨다. 주의를 글씨로 써서 보여준다. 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지남력 장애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 중요하겠죠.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들 중요합니다. 시간과 장소, 환경 등을 파악하지 못한 대상자에게는 첫째, 시간, 장소, 사람, 날짜, 달력, 시계 등을 자주 인식시켜준다. 지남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의 대화 방법 핵심입니다. 여가 활동의 유형, 각 상황별 의사소통 방법 여러분들 어려웠지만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다음은 여가활동 유형 첫 번째 자기개발입니다. 자기개발. 여기서는 여가활동 유형은 시험에 한 문제 정도씩 한 2회차에 시험 2회차에 한 번 정도씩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각 유형별 내용이 물어보는 시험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험에. 그래서 다음 중 자기개발에 해당되는 건, 그래서 1. 책 읽기, 2. 뭐 가족 소풍 이렇게 되면 1. 책 읽기가 자기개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개발의 내용 보시면 첫 번째 책 읽기, 두 번째 독서교실에 참여한달지, 그림 그리기를 한달지, 서예교실에 참여한달지, 시낭송을 한달지, 악기 연주, 백일장, 민요교실에 참여한달지, 창작활동에 참여하는 것 등이 자기개발이 되겠습니다. 자기개발. 다음에 가족중심. 가족중심은 가족소풍, 가족과의 대화, 외식나들이가 되겠고, 종교 참여는 교회나 사찰, 성당 가기, 그리고 사교오락은 영화, 연극, 음악회, 전시회 등에 참여하는 게, 가서 관람하는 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운동활동은 체조나 가벼운 산책이 되겠고, 소일활동은 텃밭 가꾸기, 식물 가꾸기, 신문 보기, 텔레비전 시청하기, 종이접기, 퍼즐놀이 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의사소통과 정서지원을 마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어렵다 싶으면 시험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도끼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뭐 하시라고요? 그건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시고, 자, 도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거의 요양보호사 이 정도 어려운 난관을 공부하셨으면 어려운 과정들 거의 다 공부하셨습니다. 좀 편하게 다음 과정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